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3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전하게 순종하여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모압 왕 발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발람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에 모압 왕 발락이 이렇게 말하죠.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도다. 여러분, 이 말이 지금 전체 이 사건의 주제입니다. 이 발람 사건이 민수기 22장부터 5장에 걸쳐 기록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길게 기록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알게 하고 이 말씀을 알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원수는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주술사까지 데리고 왔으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축복하게 하셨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모압왕 발락은 발람의 신통력이 대단하다는 소문을 듣고 600km나 떨어진 브돌까지 사신을 두 번이나 보내가지고 거의 백지수표를 제시하고 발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성대하게 대접을 한 후에 이스라엘 진이 내려다 보이는 산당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발람은 오는 도중에 여호와의 사자에게 죽을 뻔한 일을 겪었고 그로부터 하나님께서 이르시는 말만 전하라 하는 명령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고 발락에게 가서 전하라 라고 하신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라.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여러분, 이 말씀이 저주입니까? 축복입니까? 예, 축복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라고 했는데, 그리고 실제로 발람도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약속된 복채를 받고 싶었는데 그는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저주를 받을 수 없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원수가 고액의 복채를 약속하고 이렇게 용한 무당을 데려다가 저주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 무당도 저주를 하고 싶지만은 결국 저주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발람이 전한 말씀처럼 이스라엘은 여러 민족 중에 하나가 아니라 특별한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앞으로 더 번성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해들은 모압 왕 발락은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왜 저주해달라고 했더니 축복하냐고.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 발람이 전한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그 후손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손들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원수가 용한 점술사를 통해서 자기들을 저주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셨고 오히려 축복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특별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을 많이 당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쫓겨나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포로된 땅에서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니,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이 말씀을 붙들어야죠. 지금 그들이 당한 현실은 이방의 포로요 암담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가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가져야죠. 그 소망 가운데 고난의 시기를 견뎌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짐승의 피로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했죠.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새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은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히려 이 불의한 선지자 발람을 통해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견고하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발람은 오늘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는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랴. 그런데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랴. 똑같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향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사랑 성도 여러분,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형편도 고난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붙드십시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이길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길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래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 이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고난을 견디는 것은 물론이고, 특별히 마귀가 들려주는 모든 거짓말을 물리치시고 마귀가 심어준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그 슬픈 감정, 절망, 낙심, 서운함, 분노까지 물리치시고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쳐서 복종케 하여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이 말씀 전하여서 그들 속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